그러면 어, 실습 영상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실습은 우리가 뭘 하는가 하면 어, 지피티 포 Sheets를 이용해서 이 고객의 목소리를 분석하는 겁니다. 이렇게 분석하는 겁니다. 이렇게 고객의 목소리가 어, 긍정인지 부정인지를 어, 판별하는 해내는 것을 ChatGPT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구글 시트에서, 그죠? 구글 시트에서 뭐, 음, 이제 판별을 할 거고요. 그 전에 어, 이름에 대한 비식별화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가 사용할 게 어, 지피티 fill이다. 요, 요 함수를 우리가 좀 더 살펴볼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객의 의견에 대한 긍정과 부정을 판별하는 거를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ChatGPT 기능을 이용했을 때 얼마나 이것이 강력한지 한번 어, 실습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어, 한번 볼게요. 어, 이 데이터가 뭔가 하면 이거는 구글 시트입니다. 그죠? 구글 시트에 있는 이제 데이터거든요. 그러면은 어, 이 데이터를 조금 더 살펴보면 타임스탬프라는 이제 column이 있고요. 이거는 뭐 날짜죠. 어, 설문을 한 어, 응답한 시간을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름이 되고 이분이 어, 소감을 적었습니다. 자녀가 이 캠프에 다녀오고 나서 어, 반응이 어떤지에 대해서 한번 어, 적어달라 이렇게 설문을 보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아, 아이가 재미있어 했습니다. 그죠? 재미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소감을 간단하게 이렇게 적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는 그러면 여기 쭉 데이터가 이렇게 쌓이는데, 설문 데이터가 이렇게 쌓이는데 어, 이 설문 데이터가 어, 쭉 있어요. 상당히 많은데 어, 몇 퍼센트의 어, 사람이 몇 퍼센트의 응답자가 어, 긍정으로 답변을 했는지 또는 부정으로 답변을 했는지 이제 궁금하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궁금한데 그러면 이 궁금하게 그 그거를 우리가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기다가 이것만 가지고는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눈으로. 그래서 여기서 긍정, 이제 뭐 여기다가 뭐 긍정이다. 긍정이면 일, 부정이 부정이다 그러면 영. 뭐 이런 식으로 일, 일, 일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분류 값을 이렇게 할당을 해줘야 됩니다. 그죠? 어, 그래서 이제 요거를 어떻게 그러면은 지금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읽고 나서, 그죠? 지금은 이렇게 읽고 나서 이렇게 사람이 눈으로 읽고 나서 이거를 영이다, 긍정이다, 뭐 부정이다 이렇게 판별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ChatGPT 에이피아이를 사용해 가지고 이것을 한 번에 한 번에 쭉 판별해내는 그런 실습을 해볼 것이고요. 또 하나는 뭔가 하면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이름이 나와 있는데 full name이 나와 있는데 이거를 좀 더 비식별화 한번 시켜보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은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신 땡땡, 여기는 박 땡땡 뭐 이런 식으로 비식별화를 이제 해보겠습니다. 한 땡땡, 그죠? 근데 이렇게 비식별화를 만약에 어, 수작업으로 한다고 했으면은 한다면은 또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죠? 근데 이것도 ChatGPT를 이용해 가지고 한 번에 네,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쭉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사실 구글 어, 지피티 포 Sheets를 할 때는 여기서 이 부가 기능을 설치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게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죠? 지피티 포 Sheets 요게 설치가 되어 있어야 있어야만 우리의 이 제가 지금 실습하는 내용을 따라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확장 프로그램에서 지피티 포 Sheets에서 이 이거를 어, 실, 실, 실행해 줘야 됩니다. Launch and enable function 해가지고 이게 실습, 그 실행을 해주면 어, 이렇게 아, 옆에 뜨고요. 이게 뜹니다. 이게 그죠? 음, 뜨고 당연히 여기서 해야 될 거 뭐 가장 기본적인 건 API 키가 세팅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에이피아이가 어, 키가 설정이 돼 있습니다. 그죠? 근데 여러분들 만약에 설정이 안 돼 있다면은 어, 여기서 change key 또는 새로 등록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확장 프로그램에서 부가 기능이 만약에 설치가 되어 있지 않다면 부가 기능 설치를 하셔가지고 여기에 가셔가지고 GPT, GPT 여기 보시면 요 이게 뜨죠, 그죠? 네, 여기 뜹니다. 이게 여기 뜨죠? 이게 뜨죠? 요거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제거가 뜰 것이 생기는 거고요. 여러분 만약에 설치가 되어 있지 않다면 여기에 설치라고 뜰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설치하셔가지고 어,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할 건가 하면 지피티 필이라는 어, 에이피아이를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지피티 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습을. 여기 지피티 필이 있죠. 그죠? 지피티 필이 있는데 여기서 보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자, 요걸 한번 지워 보겠습니다. 네, 지워보고 자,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잘 보세요. 음, 지금 여기에 다양한 통화의 금액이 있고 이것을 어, 유에스디와 뭐 유로로 이렇게 변환해 주는데 이거를 요거 값을 우리가 학습을 어, 시켜가지고 학습을 시켜가지고 어, 이것을 요 값에다가 요 값을 넣었을 때 금액만 추출하고 그 다음에 표준 통화로 표준 통화로 이걸 변환해 주는 그런 예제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통화가 달러도 있고 뭐 유로로 돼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숫자만 떼가지고 여기로 보내고 싶고 숫자만 떼서 그 다음에 통화를 통화의 표기법을 글로벌 표준으로 이렇게 통화를 분리시켜 주고 싶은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이제 후- 이렇게 해달라라고 우리가 후- 훈련을 시킨 다음에 임의의 화폐 금액을 다 금액을 넣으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숫자는 이렇게 예, 숫자는 이렇게 가고 어 이렇게 가고 뭐 사십오 여기다가 표준 통화 이름을 이렇게 넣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뭐 자동으로 fill 채워주는 거죠. GPT fill. 자, 그래서 우리가 지피티에서는 어떤 얘기를 하는가 하면 여기서 말하는 여기 이 dataset은 training set입니다. 훈련 데이터. 네, training set. 음. 네, training set이고요. 그 다음에 이 그죠? training set을 가지고 이제 이 모델을 만들고 이 모델에 대해서 어, 입력 값에 대해서 여기에 채워주는 거예요. inference를 해주는 겁니다. 여기다가. 요걸 기반으로. 그래서 gpt fill이라는 함수를 이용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gpt underbar fill 자, fill 하고 자, 훈련을 시킬 데이터는 여기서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되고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추론할 데이터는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요 데이터 요 데이터를 입력했을 때 요, 요 데이터를 입력했을 때 나머지 두 개 column을 채워달라 이 말입니다. 여기에 요 칼럼을 채워달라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예, 네, 그래서 다시 하겠습니다. gpt underbar fill 하고 여기에 훈련을 이렇게 시킬 테니까 요 데이터를 훈련시킬 테니까 여기서 요 입력값을 넣었을 때 값을 채워달라 이 말입니다. 네, 그러면 네, 이렇게 지금 출력이 되죠, 그죠? 네, 근데 지금 보니까 얘가 자동으로 지금 US 달러로 환산해서 지금 이렇게 지금 값을 출, 어, 추출을 했습니다. 그죠? 이렇게 어, US 달러로. 네, 신기하죠, 그죠? 음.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은 거예요. 잘 보세요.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바나나하고 설명, 딸기하고 설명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구조인데 여기에 과일 이름을 넣으면 과일에 대한 설명을 자동으로 채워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자, 자, gpt underbar fill 하고 여기서 이렇게 두 개 칼럼을 이제 훈련을 시키고 파인애플을 입력을 시키면 자, 두 개의 훈련, 어, 훈련 모델을 가지고 파인애플에 대한 설명이 여기에 자동으로 이제 채워지게 되는 겁니다. 자동으로 채워지게 되죠. 네, 되고 이걸 그대로 내려보면 계란에 대한 설명도 추가되는 것을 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나오죠, 그죠? 네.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똑같이 여기다가 이제 이름을 비식별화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훈련 데이터가 있어야 돼요. 훈련 데이터. 그러면은 여기다가 자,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신, 땡, 신, 땡, 땡. 영어로 오, 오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박, 땡, 땡. 이렇게. 그 다음에 한, 땡, 땡, 영, 영, 한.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요 값은 요렇게 되고, 요 값은 요렇게 되고, 요 값은 요렇게 되니까 요 값은 u 땡땡으로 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gpt underbar fill 하고 자, 이름과 이렇게 이름을 넣었을 때 이런 결과가 나오는 모델을 만들어 참고해서 이 값이 나왔을 때의 값을 채워달라. 네, 이제 이렇게 되죠. 다 자동으로 나오죠. 자, 근데 우리가 요 모델을 고정을 해놓고 해놓고 이제 어, 하려는 겁니다. 고정을. 그러면은 여기다가 우리가 절대 참조로 해주기 위해서 이 모델을 이렇게 달러를 펴주면 우리가 밑으로 가더라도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 칸 내려볼까요? 예. 그러면 이 땡땡이 나오겠죠. 그죠? 예. 또, 또 내, 이렇게 되면 여 땡땡이 나올 것이고, 음, 그죠? 그래서 이거를 쭉쭉 내려보겠습니다. 쭉. 네. 그러면은 자, 그 훈련 dataset을 기준으로 다 비식별화가 한순간에 예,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이렇게. 그죠? 잘 되고 있죠? 이렇게. 그래서 어, 쭉 내리면 이제 한 번에 이제 비식별화가 진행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자, 됐죠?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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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됐습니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게 이제 어, ChatGPT 에이피아이를 활용해 가지고 이름을 바로 비식별화 하는 경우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왜 안 됐지? 어, 뭐 안 되는 경우도 있네요. 어, 근데 이렇게 보면, 에, 뭐, 음, 음, 아무튼 안 된 경우도 있네요. 자, 이렇게 됐죠, 그죠? 그래서 비식별화가 지피티 포, 어, 지피티 사를 이용해 가지고 비식별화 하는 것을 우리가 좀 테스트 해봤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거를 이제, 어, 이 글에 대해서, 이, 이 소감에 대해서 이게 긍정적인 표현이냐, 부정적인 표현이냐, 어, 를 우리가 이제 한번 판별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러면 이거를 하려면, 자, 이렇게 우리가 명령을 내릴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기존에, 어, 지피티, 음, 하고 재미있어 했습니다. 의, 어, 는 긍정인, 긍정인지 부정인지, 알, 긍정적인 표현인지 부정 표현인지 알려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지피티한테 물어보면 되는데, 근데 이게 이렇게 돼버리면 할 때마다 이렇게 나오죠, 그죠? 어, 이렇게 되죠, 그죠? 근데 요거를 이제 할 때마다 이렇게 하면 번거로우니까, 어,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는가 하면 프롬프트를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자, 다음 표현이 긍정이면 일, 부정이면 이로 답해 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콜론을 찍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하는가 하면 프롬프트, 프롬프트를 만드는 겁니다. 질문인 거죠. 그죠? 지피티한테 보낼 질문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자, 여기 찍고요. 그 다음에 ampersand 연결한 다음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됐나요? 이해되셨나요? 자, 자, 이렇게 이제 긍정, 이거는 이제, 어, <clears throat> 고정적으로, 그죠? 어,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을 붙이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어, 지금 똑바로 해야 될 게 뭔가 하면 케이원이잖아요. 여기가 요거를 절대 표현식으로 절대 참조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서. 그래서 케이원 앞에 달러 달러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요것을 내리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질문이 앞에는 동일하고, 그죠? 뒤에 것만 이렇게 변하게 되죠. 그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요거는 이제 상수죠. 상수. 상수. 요거는 상수고, 그 다음에 요거만 여기에 있는 게 이렇게 붙게 됩니다. 그죠? 재밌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그죠? 이게 붙게 됩니다. 네. 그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하는가 하면 gpt 하고 요 프롬프트를 이렇게 셀에, 셀 주소를 넣어주면 이제 지피티가 어, 이 결과를 자, 일로 대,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하면 또 어떻게 되는가 하면 일로 대답을 했습니다. 일이면 긍정이고, 그죠? 어, 일이면 긍정이고 부정이면 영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볼게요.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됐죠? 그죠? 네, 쭉 내려봅니다. 자, 일. 자, 해서 여기 프롬프트를 일단 다 변환을 해줘야겠죠. 그죠? 음. 다 일로 대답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해서, 자, 그래서 요걸 전체를 다 변환을 해보겠습니다. 쭉 내려서, 쭉 내려서 이제 의견을 쭉, 예, 이렇게 쭉 이제 그 프롬프트를 일괄적으로 다 만들어 주는 거고요. 음. 이렇게 프롬프트를 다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저 긍정이냐 부정이냐를 한 번에 쭉 한번 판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올라가서 이제, 그죠? 음, 여기서 관련된 것들을 쭉 내리면, 자, 한 번에, 그죠? 이게 긍정인지 부정인지가 쭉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음, 자, 결과가 나오죠, 그죠? 네, 분석이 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쭉 보면은, 아, 긍정이다. 대부분의 의견이 긍정이구나. 그죠? 예. 근데 여기는 부정이네요. 부정이 하나 나왔어요. 근데 의견을 보니까 앞에 어렵다, 그 수박 겉핥기다, 뭐 이렇게 있는데 이제 요 앞에 내용을 가지고 이라고 판별을 했습니다. 이 완벽한 건 아니네요. 그죠? 완벽하진 않아요. 하지만 대부분 잘 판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건 일, 이, 일, 긍정, 부정, 긍정 이렇게 나왔네요. 그러니까 쭉 보니까 아무튼 전체적으로 어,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전체적으로. 자, 자, 만족합니다. 지금 문장이 어, 세 개 이상이니까 어, <laughs> 답변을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예. 음, 각각의 문장에 대해서 했습니다. 요거는 부정으로 나왔네요. 그죠? 제, 계속 재미있지는 않았는데 좋다고 하고 토요일마다 가는 게 힘들었다고 합니다. 이거는 부정적인 거니까 실제로 부정적으로 나왔네요. 그죠? 결과가. 자, 요렇게 이제 해왔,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상당히 놀랍죠. 그죠? 예전 같으면 이거 다 수작업으로 했거든요. 수작업으로 다 읽고 이게 긍정이면 일, 부정이면 이, 뭐 이런 식으로 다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너무 지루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하면 바로 이가 되죠. 그죠? 다음에는 안 가고 싶어요. 뭐 이런 식으로 부정적인 얘기를 하면 바로 지피티가 어, 그죠? 너무 어렵고 이런 식으로 음, 이제 반응이 바로 달라지죠. 그죠? 음, 그럼 또 실시간으로 이제 하게 됩니다. 음, 됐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걸 가지고 카운트를 해서, 그죠? 카운트를 해서 어, 몇 프로의, 몇 프로의 응답자가 긍정적으로 답변을 했다, 부정적으로 답변했다, 이런 것들이 한 번에 딱 나오게 됩니다. 됐나요? 자, 이렇게 해서 지피티 포 sheets를 해서 이걸 이용해 가지고 이름을 비식별화하고, 그죠? 어, 이름을 어, 비식별화하는 방법, gpt underbar p를 이용해 가지고, 그 다음에 어, 이 그 브이오씨 고객의 의견에 대해서 이것이 긍정인지 부정인지를 어, 생성해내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습니다. 자, 재미있나요? <laughs> 자, 그러면 이번 실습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